드디어 반등 신호 왔죠. 리플코인 지금 윗꼬리 달고 내려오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이런 추세적인 상승 패턴은 여기서 전고점 돌파하면서 한 번 더 사백팔십 원 상단에 대한 돌파 시도가 분명히 나올 것이다. 현재 시점에서 반등 초입 구간으로서 아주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메이저 코인들 분명히 상승세가 예상이 됐었고, 비트코인 기준으로 오늘 오전장에서 양봉 한번 보여줬다가 지금 조정받고 횡보 눈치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시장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정의를 내려보자라고 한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래로 가장 수익 내기 쉬운 장세, 지금 돈 벌기 쉬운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해당 전략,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서 분명히 two track 전략을 사용하셔야 된다. 매일 매번 영상 통해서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분명히 시장 선행지표로서 앞으로의 시장의 상승으로서의 방향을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게 국채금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로 현재 시점 국채금리 삼 점 오구 퍼센트까지 일 개월상으로 봤을 때 지금 삼 점 팔팔에서 맞고 떨어지는 그 하락 추세가 상당히 강력하게 떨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전에요 삼 점 사 퍼센트까지 국채금리 하락을 했을 때 십이월 달에 비트코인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이천사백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해당 국채금리 하락 여파로 상승을 했다가 다시 국채금리가 상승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삼 점 팔팔까지 상승하니까 비트코인도 같이 맞고 떨어졌을 뿐이에요. 근데 지금 어때요? 국채금리가 다시 삼 점 오 퍼센트대, 지금 삼 점 사 퍼센트대까지도 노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코인 시장도 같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실제로 바닥 완벽하게 다지고 비트코인 기준으로 상승세 나오고 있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시점 시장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수익 내기 가장 쉬운, 지금 수익 무조건 극대화 하셔야 되는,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셔야 되는 그런 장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국채 금리 정도만 다시 한번 삼 점 사 퍼센트대 조금 더 욕심내서 삼 점 삼 퍼센트 정도까지만 떨어져 준다라고 한다면은 해당 부분은 코인 시장의 급등으로서 엄청난 수익이 예상이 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국채 금리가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는 여파 가능성에 대해서 이번 영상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월 십일 날요 이십삼 시에 파월 의장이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국제 심포지엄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파월 의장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 이게 분명히 투자 시장의 단기적인 어떤 흐름을 결정을 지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시장은 파월의 입에 대해서 완화 발언이 나오는 게 아니냐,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이 부분을 숫자로서 보여드리면은 항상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는 미국 페드워치, 지금 완화에 대한 확률이 칠십육 퍼센트까지도 치솟았어요. 불과 며칠 전에요 오십육 퍼센트대였습니다. 지금 하, 그냥 한 며칠 만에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 버렸어요. 원달러 환율은 또 어떤가요? 역대급이죠. 지금 오늘 시장에서 천이백사십 원대까지 수직 폭락하고 있습니다. 투자 시장에 상당히 긍정지표로 활용이 될 수가 있고, 더불어서 미국 야간 선물도 현재 계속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파로 인해서 오늘 국내 증시 미쳤죠? 코스피 이 퍼센트, 코스닥 일 점 칠팔 퍼센트 계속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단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 시장까지도 현재 상당히 분위기 그러니까 전반적인 투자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에서 파월 의장의 발언이 투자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한다? 일월 그냥 연초 상승 랠리, 그냥 급등 랠리 나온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불씨를 지필 수 있는 게 일월 십이일 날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지금 예상치 육 점 칠 퍼센트 수준인데 이거 예상치에 하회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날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 마지막으로 일월 십삼일 날 오전 열 시에 한국은행에서 금리 결정을 하는데 이 부분도 속보 뜨는 대로 이제 추가 브리핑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보방 통해서 투트랙 전략으로서 메이저 코인 오십 퍼센트, 알트코인 오십 퍼센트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스윙과 단타 같이 겸해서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무조건적으로 선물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업비트 상장된 코인들만 안전하게 현물 거래로서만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돼요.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정보방 입장만 신청해 주시고 막상 입장은 안 하시면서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에 대해서 분명 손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걱정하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요, 악재가 있을 때는 현금 비중 보유하셔라 말씀드리고요. 호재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끼로 장작을 패려면요, 무조건 과감하고 확실하게 패셔야 됩니다. 무섭다고 머뭇거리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저하시면요, 오히려 본인만 크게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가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나올 때, 어리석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들이 수익 봤다는 얘기 듣고 부러움에 조급함에 욕심들로 인해서 고점에서 풀매수 때려버리시죠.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은요, 항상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여기에 더불어 악재 이슈, 호재 이슈 전부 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는 무조건 십 원도 아낄 줄 아셔야 됩니다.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정확한 계획을 잡고 하나씩 하나씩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리면요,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선물 매매에 대해서 운영하지도 않고 추천하지도 않고 권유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선물 매매라는 거 특성을 살펴봤을 때 아홉 번 수익 봐도요, 한 번 손해보면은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냥 전재산 다 청산 당해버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리스크 관리하셔라. 이런 것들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선물 매매를 운영을 하겠습니까? 저희는 절대로 선물 매매 하지도 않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숙련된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요, 절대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운영드리고 있는 정보방은요, 어떤 종목 진입 시점의 이유나 아니면 차트 그리고 호가창을 보는 이유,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안전성이란 것들을 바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더해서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정보방에다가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나서 영상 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 측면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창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그냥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지 않고 굳이 입장하기 귀찮다? 괜찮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이 지속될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평생토록 브리핑 드릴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저희 채널 영상 보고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영상 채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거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아니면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매도를 못하셔서 항상 수익을 못 보시고, 아니면 본전에 나오거나 결국에 손해보고 나오거나 결국에 이런 식으로 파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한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많이 챙겨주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라는 것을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순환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수익 실현 자체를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장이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저희 코인 채널이 코인 선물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선물 운영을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추천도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안전한 코인들로서 단타 종목방으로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목적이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다가 딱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운영하지도 추천드리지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물린 종목들, 보유 종목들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정리하셔가지고 새로운 투자금으로 새로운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보유 종목들 진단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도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을게요. 구독, 좋아요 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